드디어 왔습니다. 인천 국제하프마라톤에 참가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기념품이죠. 어떻게 보면 막 서울에서 하는 거 보면은 막 뉴발란스나 막 아디다스 이런 데서 협찬해 주시던데, 여기는 이번에는 로드스포츠라는 곳에서 협찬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가격이 그 뉴발란스나 아디다스 뭐 이런 데보다는 훨씬 싼 편이었고요. 한번 기대를 갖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하의, 저는 사이즈는 작거나 딱 맞게 입는 걸 안 좋아해서 완전 크게 110, 제일 큰 사이즈 110 사이즈로 시켰고요. 바지, 그리고 배너.
그래도 뒤에 이제 신발에 부착하는 기록 칩이죠. 어떻게 보면은 <clears throat> 일회용 칩도 들어있습니다. 배너에 이름은 여기 완전 작게 써져 있네요. 저는 12,890번을 배정받았습니다. 그 밑에는 인천광역시가 써져 있고 여기 부착할 수 있는 클립도 같이 와서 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 안 가져가면은 아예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중요하고요. 여기에 페이백 마라톤이라고 해서 뭐 광고처럼 뭐가 있네요. 뒤에는 이번 마라톤 후원사인 로드스포츠 쇼핑몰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상의인 것 같습니다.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하얀색인 줄 알았는데 직접 보니까 색이 담길지 모르겠지만 베이지색? 연한 베이지색에 가까운 것 같아요. 깨알같이 We are runners 라고 써져 있고 여기에 코리아 태극마크까지 이렇게 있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일단 그 새 옷 특유의 그 약간 시큼한 향이 납니다. 좋은 냄새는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옷이 보니까 전체적으로 품이 넓네요. 품이. 제가 평소에도 110 사이즈를 입긴 하는데 이렇게 양옆에 품이 이 정도로 넓진 않거든요. 근데 진짜 넓은 것 같아요. 거의 한 뼘, 두 뼘, 세 뼘 정도 되니까 엄청 품이 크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뒤쪽에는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게 뒤에가 완전히 뚫려있네? 뭐야 이거? 오, 여기가 아예 뚫려있습니다. 신기하네.
다시 보여드리면 여기 아래 다 뚫려 있습니다. 이 바람이 통하게 이걸로만 연결을 해놓고 안에가 아예 다 뚫려 있네요. 신기합니다. 소재는 폴리에스터 92%랑 스판덱스 8%. 자세히 보면 저온 뭐라 써져 있는 거야? 건조 금지, 저온 다림질, 드라이클리닝 금지, 저온 손세탁인가? 손세탁이라고 적혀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 냄새가 생각보다 심해서 별로 입어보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얘는 한번 빨아서 입어야 될 것 같고, 이게 사진들을 보니까 작년에는 파란색이었더라고요. 옷 색깔. 어떻게 인천이 옆에 바로 바다가 있으니까 되게 인천을 상징하는 색인 것 같기도 해서 되게 이뻤는데, 이번에는 좀 어떻게 보면 좀 그냥 무난한 색인 게 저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파란색이어서 이뻤는데 뭔가 하얀색도 아니고 베이지색, 그리고 뭔가 소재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소재가 땀이 잘 통할, 이게 바람이 잘 통할 것 같은 소재가 아니에요. 되게 가벼운 소재는 맞는데 뭐라 해야지? 좀 아무튼 비싼 원단을 쓴 것 같진 않다. 그리고 이 목도 탄탄하지 않고 좀 몇 번 입으면 바로 늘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사람들이 뭔가 많이 입을 것 같진 않네요. 제일 장점은 이 뒤에 있는 이 뒤에가 이렇게 완전 뚫려 있어서 달릴 때 여기로 바람이 들어오면 엄청 시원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어떻게 보면 러너분들 중에서도 이 색감을 좀 중요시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운 색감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 바지. 일단 바지에서도 약간 그 시큼한 냄새가 나네요. 얘도 저온중 세탁이라고 적혀있고 표백제 금지, 건조 금지, 저온 다림질, 드라이클리닝 금지라고 적혀있습니다. 얘는 바지랑 타이즈가 한 번에 결합되어 있는 형태의 바지이고요.
앞뒤로 다 밴드가 돼 있는데 뒤쪽에는 잘 늘어나진 않네요. 옆쪽은 여기 지금 다 고무줄이 안에 봉제를 잘못해서 그런가 옆쪽에 다 물려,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해서 나온 건지 옆쪽에 다 물려 있습니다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지금 여기 주름 잡힌 거 보면 아시겠지만 뒤쪽에는 거의 없고 옆쪽에 많이 몰려있네요. 네, 앞에는 이렇게 고무줄 달려있고 소재는 뭐 상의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주머니 또 양옆에 주머니도 이렇게 있습니다. 타이즈에는 주머니가 없는 것 같네요. 좀 고가 제품에 이제 바지들 보면은 타이즈에 간혹 가다가 주머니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타이즈에는 주머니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얘랑 쟤랑 같이 세탁을 해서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시큼한 냄새가 나서 빨리 세탁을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상의랑 바지 그리고 배너까지 해서 이번 24회 인천 국제하프마라톤 대회 기념품 언박싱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대회 당일까지 참가하시는 분들 몸관리 잘 하시고 좋은 컨디션으로 대회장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